이백오십. 자, 평상시에 했던 떡밥 사 점 공구 그램, 사 점 사 딱 나왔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비교가 되죠. 수조에 넣어서 가라앉는 속도를 보겠습니다. 자, 집어넣겠습니다. 이게 수타를 한쪽, 이게 수타를 안 한 그냥 쪽입니다. 어느 게 빨리 내려갈까요? 하나, 둘, 셋. 와, 수타를 한쪽이 훨씬 빨리 내려갑니다. 이게 수타를 한쪽입니다. 내려가는 속도를 보시죠. 풀어지는 걸 보십시오. 자, 내려가는 속도를 보시겠습니다. 그리고 풀어지는 걸 한번 보세요. 자, 내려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훨씬 빨리 내려갑니다. 근데 위에 거는 내려가면서 이렇게 풀리네요.